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토지는 전남 담양군 가사문학면 무동리 개발제한구역 답이고요. 삼백십구 평, 예, 위치가 이렇게 나옵니다. 지목은 답인데 어, 보시다시피 답이 아니고 전으로 쓰고 있습니다. 완전히 전이에요. 물이 들어가 있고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저 이 차선 도로에서 어, 이 차선 도로에서 약 한 백, 한 육십, 칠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이 차선 도로변에서 보면 여기가 좀 약간 지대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저 밑에는 논이고 여기는 지목은 답이지만 어, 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 땅 바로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인데 이 땅 바로 앞에 땅 보이죠? 그리고 마을이 있는데 여기는 전부 다 주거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길 하나 사이로, 사이로 주거지역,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 그래요. 이런 땅은 앞으로 차후에 정부에서 개발 제한구역을 푸니 해제를 하니 어쩌니 그러는데 이런 그 해제될 가능성이 높은 땅이죠. 왜 그러냐면 뚝 떨어진 데 한가운데 개발 제한구역 한가운데 푸는 것보다 아, 정부 입장에서도 주거지 옆을 확장, 약간 확장시켜서, 예, 다시 한번 위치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제시켜 주는 게, 아, 좀 명분도 살고 그러겠죠. 어, 이런 데는 이제 텃밭이나 농막, 농막 설치가 가능하니까, 아, 이렇게 그렇게 쓰고 왔다 갔다 하다가 텃밭으로 이렇게 하다가 이제 풀린다는, 이제 개발 제한구역에서 해제될 거다라는 이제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뭐 안 풀린다 하더라도 텃밭으로 사용하고 광주에서 가까우니까 이렇게 해도 충분하죠. 그리고 무등산 자락이라, 아, 무등산 자락이라 공기도 좋고 한 바퀴 뺑 돌아봅니다. 아, 뒤에는 전부 다 산이에요. 이렇게 아, 좋지 않습니까? 공기도 좋고 주말에 주말농장 텃밭 개념으로 왔다 갔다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그렇지만 또 이제 아, 바로 앞에가 아, 주거지역 마을이고 하니까 길 하나 차이로 어, 여기는 개발 제한구역. 그래서 풀릴 아, 희망을, 해제된다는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해제가 되면 무지하게 좋지 않습니까? 삼백이십 평이 다 되니까 집을 두 채 지어도 되고 한 채 지으면 아주 아주 모양 있게 잘 나오겠죠. 보시다시피 저 앞에 이 차선 도로변에서 여기까지 한 백, 한 육십, 칠십 미터, 아, 이백 미터가 채 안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기도 좋고 지대도 살짝 높고 그러니까 모든 것이 괜찮습니다. 가볍게 텃밭으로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기대를 가지고 이렇게 그냥 막연한 것보다 풀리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면서 텃밭을 사용하면 더 기분도 좋겠죠. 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